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들이 모든 상황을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변에 돌아가는 것을 모두 알고 있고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안 돼. 기다려. 여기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우리 삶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분명히 아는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허락하실 시간과 장소를 아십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의 기도에 대한 최선의 응답이 안 되나 기다려, 그리고 여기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성공과 결과와 성취에 목말라 하는 현대인들에게 이런 응답은 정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늘 투덜거립니다. 왜 내 기도에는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일까? 사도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한 확실한 답을 보여주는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며 이렇게 적습니다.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청하였습니다.
바울이 자기 몸에 가시라고 말한 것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이든 바울을 힘들게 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오죽하면 바울은 그것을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부릅니다. 분명 그것으로 인해 사역에 큰 지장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고린도 교회 사람들 중 일부가 바울을 무시하고 애태웠던 것도 그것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바울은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기도에 이렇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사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몸에 가시를 허락하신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계시가 지극히 큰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지극히로 번역된 헬라어는 측정할 수 없을 만큼 탁월하고 풍부한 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것들을 바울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든 교만하게 할 만큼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육체의 가시를 교만함을 막는 도구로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것은 분명 참기 힘든 고통을 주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이 자신에게서 떠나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것은 바울에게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그의 약함을 통해 비로소 온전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과 같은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스스로를 약하게 하는 수많은 가시들이 있습니다. 그것들 때문에 살아가기가 너무 힘듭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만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이 내게 있어야 하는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발 이것들을 내게서 떠나게 해주세요. 이것만 없으면 정말 믿음 생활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 다른 것은 없어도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게 허락해 주세요. 이것만 있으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만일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응답을 미루시거나 거절하신다 해도 섭섭하기는 하겠지만 이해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적어도 내 생각에는 그런 것 같은데 응답하시지 않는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우리는 바울의 간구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 눈에 약해 보이는 것들도 사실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온전케 되기 위해 주신 선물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그런 연약함이 전혀 없다면 우리는 분명 교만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내 능력으로 된 것이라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은 우리의 교만함을 꺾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그 안에서 더욱 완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의 약함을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우리의 약함에 대해 눈을 감고 능력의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까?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완전한 답은 못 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먼저 자신의 약함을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함을 자랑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서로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다 해도 약함 자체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의 몸에 남아있는 가시는 여전히 바울을 아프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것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합니다. 고통 자체를 즐긴 것이 아닙니다. 다만 자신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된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그 능력이 계속해서 자신에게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크게 기뻐하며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 것입니다. 사실 누구에게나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 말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더구나 자랑할 만한 일은 더더욱 아닙니다. 바울처럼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것은 어쩌면 어리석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약함은 외면하고 숨긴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추면 감출수록 그 약함은 더 커지고 끝내는 우리를 삼키게 됩니다.
바울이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려 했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철저히 자기 자신을 부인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것입니다. 약함을 자랑하면 우리 자신은 사라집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더욱 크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계속해서 우리 안에 머물게 됩니다. 뒤돌아볼 때만 자신의 발자국을 볼 수 있는 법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거절 속에서 지나온 삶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보물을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겪는 것을 기뻐한다고 한 것 중 어느 것 하나 쉬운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단호하게 자신이 겪는 것들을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답은 10절의 앞과 뒤에 있습니다. 먼저 바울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모든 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겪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병약함으로 인한 고통과 모욕, 멸시, 그리고 궁핍과 박해는 바울의 몸과 마음을 지치게 했을 것입니다. 마지막에 고난, 곤고로 번역된 헬라어는 방의 좁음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마치 옴짝달싹할 수 없는 좁은 방에 갇힌 것처럼 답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겪는 것이기에 바울은 그것을 기뻐합니다. 다음으로 바울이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강함 때문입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삶 속에서 우리가 겪는 아픔들은 우리를 약하게 합니다. 우리는 강한 것을 좋아합니다. 강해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고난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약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같은 이유로 고난을 기뻐했습니다. 자신이 약할 그때 오히려 강해진다는 비밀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러한 일들을 넘치도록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함이라. 바울은 삶을 돌아보며 자신이 약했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바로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역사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때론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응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만일 그렇더라도 우리는 슬퍼하기보다는 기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 자체로 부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아픔과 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것들을 감추거나 외면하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약함은 감추기보다 오히려 자랑할 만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약한 것들로 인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것을 기뻐하고 자랑해야 합니다. 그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강한 능력이 우리의 삶을 채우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위해 겪는 고난을 기뻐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진정으로 강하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